이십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유명 배우 윤아와 동완은 지속적인 우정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자신들의 경력과 개인 생활에 예측할 수 없는 파도를 타고 왔습니다. 그들은 고무적인 최고점과 도전적인 최저점을 경험했지만 그들의 우정은 여전히 솔직하고 흔들림 없고 아름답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그들의 개인 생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 역동적인 듀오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놀라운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널리 인정받는 티비 프로그램인 내 못난 오리의 녹음 현장에서 처음으로 길을 건넜습니다. 그들의 감동적인 연기, 개별적으로나 함께하는 모습 모두 수백만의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의 눈부신 연기 기술과 티비 스크린에서의 카리스마 있는 존재감은 관객들이 각 에피소드를 고대하며 자리를 지키게 했습니다. 그들의 전문적인 생활이 급상승하는 동안 그들의 개인 생활 역시 중요한 순간들로 가득 찼습니다. 최근에는 동완의 부모님이 윤아의 부모님 집을 방문했습니다. 이 방문은 두 가정의 생활 조건 사이의 뚜렷한 차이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윤아의 부모님은 겸손한 생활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시골에 있는 작고 아기자기한 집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집은 작고 약간 좁긴 하지만 사랑과 따뜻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중요한 변화의 순간에서 윤아는 할부로 어머니를 위한 집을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수많은 연예계 경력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어머니를 위한 집을 마침내 살 수 있게 된 것은 이제야입니다. 이 결정은 윤아의 부모에 대한 사랑과 존경, 그리고 그들에게 편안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고자 하는 그녀의 소망을 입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윤아의 가족과는 완전히 대비되는 것처럼 동완의 부모님은 상당히 부유합니다. 그들의 거주지는 그들의 부와 지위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윤아는 공식 회의를 위해 동완의 부모님 집을 이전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 장소의 웅장함에 그녀는 경탄하였습니다. 동완의 부모님의 집은 오십 대 이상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큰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집에는 몇몇 사람들만이 감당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을 뿐만 아니라 동완의 아버지가 거주하는 고층에는 큰 티비 등의 다른 사치품들이 있습니다. 이야기에 또 다른 놀라움을 더하면 동완의 부모님은 동완과 윤아에게 결혼 선물로 아파트를 선물했습니다. 윤아는 이런 후한 선물에 놀랐습니다. 그녀는 동완의 아버지에게 그런 큰 선물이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